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오늘은 대구 월성동에 있는 자이 아파트 욕실 천정에서 물이 떨어져 현장에 가보았습니다. 우선 아파트 누수가 발생을 하면 가장 먼저 아래층 세대분과 만나는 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상태를 파악하고 윗집 공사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면 빠른 시일에 하루 만에 공사를 마치는 one day 방수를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가족분들이 최대한 욕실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래층 세대에 누수가 된다는 욕실로 들어가 보니 천정돔에서 물방울 떨어짐을 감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욕실 천정돔 위를 열어 천정과 배관 사이를 살펴보니 원인이 밝혀집니다. 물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주인분께서 아래 신문지도 넣어두시고 물이 스며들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해두신 것 같아요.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위층으로 올라가서 화장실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욕실이 상당하게 깨끗한데도 누수가 생겨서 아래층에서 연락이 오거나 찾아오면 참 마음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이 댁도 마찬가지인데요. 예쁘게 욕실을 꾸미기는 했어도 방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았나 봅니다. 아래층에서 본 결과 욕조 아래에서 나오는 배관 주위가 문제인 것이 확인이 되었기에 욕조를 철거해야 합니다. 최대한 적은 부분을 손상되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래야 다른 곳을 보수하지 않고 있던 그대로 복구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욕조 아래 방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실리콘 제거 후 조심히 욕조를 드러내줍니다. 다시 재시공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분리시켜야 합니다. 그런 후 욕조 아래를 살펴보는데 이미 바닥면에 물기가 많이 스며 있었습니다. 욕조 배수구가 헐거운 상태에서 배관이 연결되어 있으면 물이 갑자기 많이 내려갈 때 역류한 물이 넘쳐서 바닥면에 고이게 되는데, 방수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이라면 그 틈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 아래로 떨어집니다. 또한 배수구 주변으로 흘러서 물방울이 아래층 욕실 천정으로 떨어지게 된답니다. 그러면 이제 방수 몰탈과 방수 용액을 사용해서 욕조 아래를 방수해줍니다. 그리고 배수구 주위를 철저하게 물넘침 없게 방수 실리콘으로 마무리를 해드립니다. 욕조 아래를 마무리한 후 바닥면을 전체 방수를 하기 위해 점검을 하던 중 배수구 주위에도 문제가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배수구 주위에 모든 흙이 젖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물을 며칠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인데도 물기가 있는 걸 보면 오랫동안 물이 스며들어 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젖은 모래를 드러내고 배수구 주위를 방수해드립니다. 틈 사이로 들어갈 수 없도록 틈이 없게 방수액을 섞은 백시멘트로 발라주고 배수구 트랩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타일 사이사이에 있는 줄눈이 혹시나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갈라진 틈이 있다면 그곳으로도 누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바닥을 특수 방수 용액인 침투방수액을 발라줍니다. 침투방수 용액을 발라준 후 사이에 스며들도록 해주고 기계 드라이로 말려줘야 경화가 되어 방수가 잘 된답니다.
그렇게 한 후 모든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준 후 방수 실리콘으로 모든 면을 다 발라주면 마무리된답니다. 이제는 아래층으로 누수가 되지 않아서 안심하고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곳은 아래층에 피해를 입힌 곳이기 때문에 누수 보험 처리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보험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런 경우 우선 물어보는 것이 가지고 있는 보험 중에 특약에 이 보험이 들어있는지부터 확인을 합니다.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족 중 누구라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어서 보험회사에서 까다롭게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는 모든 일 처리가 어렵거나 도와드릴 게 있다면 언제든지 도와드립니다.